울산, 이 도시엔 지금 수많은 사회문제 해결 노력이 숨쉬고 있습니다. 어디선가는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, 어디선가는 환경을 지키고, 또 다른 곳에선 취약계층의 삶을 바꾸는 다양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으며, 그곳엔 항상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소중한 노력들이 아직은 제각각 서로 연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이 노력들이 만나야 합니다. 대기업과 중소기업, 사회적 기업, 그리고 정부와 공공기관까지 한 테이블에서 협력할 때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그 다양한 노력을 한데 모으는 연결의 허브입니다. 지역사회 문제 해결 아이디어가 사라지지 않도록, 더 멀리 확장되도록 판로 개척부터 파트너 매칭까지 함께합니다. 여기서 우리는 각자의 작은 불씨를 모아 울산 전체를 밝히는 불꽃을 만듭니다.